안녕하세요. 혜성COOK TV. 오늘은 제육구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30분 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손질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마늘 씻어주시고요. 자, 대파도 씻어주시고. 자, 오늘은 생강 들어가요. 자, 생강 씻어주시고, 고기 씻어서 자, 육즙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즙 제거하시고, 고추장 양념 있고요. 자, 고추장에 버무려서, 자, 양념을 버무려서 석쇠에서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파마늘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다져주시고요. 자, 오늘 직화를 해야 되니까 양념을 아주 곱게, 자, 타지 않도록 곱게 다져주세요. 자, 곱게 다져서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생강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강도 자, 편 썰어서, 자, 편 썰어서, 채 썰어서 자, 그대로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강 썰어서 1차 놔두시고요. 자, 파도 썰어 다져보도록 할게요. 자, 파도 다질 거고요. 자, 오늘 파를 곱게 다져야 되기 때문에 물 한 번씩 가지고 와서 자, 곱게 다지도록 합니다. 자, 파 다져주시고, 자, 옆에 놔주시고, 이제 고기 4 곱하기 5 곱하기 0.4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 육즙 제거한 거. 자, 이렇게 포를 뜨든 이렇게 포를 뜨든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고기를 편 썰어서 이렇게 잘라서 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자, 편한 대로 하시고요. 바깥에 있는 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하시고, 자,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3 정도로, 자, 4도 괜찮아요. 그대로. 자, 전량 낼 건데 너비아니가 6장이니까 최소한 6장 이상은 나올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어요. 자, 그대로. 자, 끝까지 갈비처럼 끝까지 떠주시고요. 자, 다시. 자, 칼 앞에다 손을 대시고, 자, 그대로. 자, 그대로 떠주시고요. 자, 떠주시고 다시 한번 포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끊어져도 괜찮으니까 그대로 떠주세요. 자, 떠주시고요. 조금 두꺼우면 한 번 더. 자, 이렇게 떠서 펼쳐줄게요. 자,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펼쳐주시고, 자, 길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줄어드는 걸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자, 칼을 살짝 살짝 밀면서, 자, 살짝 살짝 밀면서, 자, 두들겨서, 자, 떠주도록 할게요. 자, 위아래, 자, 위아래, 자, 떠주시고요. 자, 조금 두들겨 주셔서, 자, 해주시고, 자, 지저분한 부위는 깨끗하게 잘라주시고요. 자, 4 곱하기 5기 때문에 5 곱하기 6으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대로, 자, 잘라주시고, 자, 5 곱하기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그대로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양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 들어갈 때, 자, 생강, 오늘 생강이 나와서 생강즙을 먼저 만들어 놓고 하도록 할게요. 자, 생강, 자, 면보에 그대로 갖고 와서, 자, 즙이 있으면 그대로 짜면 되고 나오는 양만큼 짜시면 되고요. 안 나오면 물을 살짝 찍어서 하도록 합니다. 자, 그대로, 자, 짜줍니다. 혹시 안 나오면 이렇게 물을 살짝 대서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자, 생강즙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자, 고추장, 설탕 다 들어갈 건데요. 자, 설탕 반. 꼭, 자, 그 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 자, 파마늘, 생강즙, 자, 생강즙 넣어주시고요. 깨 살짝 넣어주시고요. 부셔서, 자, 참기름, 자, 간장. 자, 간장도 살짝 넣어주시고 후추 통통, 흑후추 통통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섞어주세요. 자, 농도는 물로 맞출 거고요. 생강즙이나 간장을 많이 넣으면 농도가 묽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농도를 맞춰가면서 해주도록 합니다. 자, 양념. 자, 발랐어요. 자, 내가 포를 잘 떴으면 바로 와서 재도 되고요. 안 그러면 접시에서 해도 됩니다. 저는 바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와서 자, 고기, 자, 양념 촥촥 발라줍니다. 자, 또 다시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재주시면 되죠. 자, 또, 자, 양념 발라줍니다. 자, 또 양념 발라주세요. 자, 골고루 이렇게. 자, 양념 또 해서 발라주시고. 자, 여기저기 빨간 고추장 양념이 묻지 않게, 자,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석쇠 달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석쇠 달궈주시고요. 자, 완성 그릇 준비해서 완성 그릇 바로 준비해놓고, 자, 석쇠 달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쇠 기름 발라주세요. 자, 발라주시고 기름 칠하도록 할게요. 자, 기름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궈진 석쇠 툭툭툭, 자, 기름칠해서, 자, 기름칠해서, 자, 그대로 저건 들고, 자, 잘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이지는 마시고요. 자, 겹치지는 말고 가까이 붙여주시고, 자, 그대로. 자, 조금 크더라도 조금 작더라도 통일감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이제 석쇠 해놓은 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핀 눌러주시고 그대로 불 중강불에서, 자, 구워줍니다. 자, 천천히, 자, 천천히 돌려가면서, 자, 양념이 뚝뚝뚝 흐르지 않도록, 자, 익혀주세요. 돼지고기는 익으면 핑크빛이 돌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익혀주시고, 고추장 양념이라서 잘 타요. 그러니까 태우지 않도록, 자, 잘 익혀줍니다. 자, 천천히 돌려가면서, 자, 조금 두꺼운 부분도 있고 얇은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두꺼운 부분은 조금 더 익혀줄게요. 자, 조금 더 익혀서, 자, 익으면 뒤를 돌리도록 할 건데, 자, 사이가 조금씩 벌어지죠? 그거는 익었다는 거예요. 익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익혀줍니다. 천천히, 자, 살살살살 흔들어가면서.
자, 위가 하얗게 익어가는 것처럼 보이면, 하얗게 색깔이 바뀌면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태우지 않고 구워줍니다. 자, 너비아니는 고명이 있지만 제육은 고명이 없어요. 고추장 양념만 해서 구워서 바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도록 합니다. 자, 설탕이 녹으면서 위에가 반질반질해져요. 자, 익혀주시고요. 자, 뒤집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석쇠 그대로 갖고 와서 자, 익혀주도록 합니다. 자, 다시 자, 태우지 마시고 돌려줍니다. 자, 천천히 돌리면서, 자, 천천히 돌리면서 또다시 수증기가 올라오면서 반질반질해져요. 자, 그때까지 자, 대불 조금 줄여서 자, 충분히 속까지 익혀줍니다. 자, 익혀주시고요. 자, 수증기가 살짝 올라와요. 그게 육즙이 올라옵니다. 자, 익혀주시고, 자, 천천히 빨간 부분이 없는지 익혀주세요. 자, 익혀주시고, 자, 가지고 와서 제출할면, 자, 제출할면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자, 제출할면에 남은 양념 한 번 더 슬쩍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 발라서 바른 쪽 그대로 한 번 더 양념 구워주도록 합니다. 자, 양념만 익으면 됩니다. 양념만. 그래서 약불에서 천천히, 천천히, 자, 양념이 익을 수 있게, 자, 양념이 익을 수 있도록 자, 구워줍니다. 자, 와서 비벼주고, 자, 띄워주시고요. 자, 다 익었는지 확인을 하고, 다 익었으면 완성 그릇 옆에 가지고 오시고요. 자, 접시에 그대로 담아서, 자, 이렇게 자, 제육구이 완성!